레시피. 안녕하세요 여러분, JMT 레시피입니다. 오늘은 술안주로나 집에 손님이 왔을 때도 제격인 요리, 유린기 레시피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양파 한 개를 얇게 채 썰어 차가운 물에 담궈 매운기를 빼줍니다. 양상추는 꽁지 부분을 잡고 뜯어 먹기 좋은 크기로 찢은 후 찬물에 담궈줍니다. 준비해둔 닭고기에 소금 1티스푼, 후추 1티스푼, 미림 2스푼을 넣어 밑간해줍니다. 양념이 잘 스며들게 조물조물 버무려주세요. 볼에 감자 전분과 물을 넣어 전분이 잘 풀리게 섞어준 뒤 잠시 기다린 후 전분이 가라앉으면 물은 버리고 전분만 사용해 튀김옷을 입혀줍니다. 청양고추는 꼭지 부분 제거 후 얇게 썰어줍니다. 유린기 소스로는 이렇게 넣어주세요. 전분 위에 떠오른 물은 다 버리고 계란 흰자 하나를 넣어준 뒤 닭고기와 함께 버무려줍니다. 기름에 닭고기 반죽을 한 방울 떨어뜨려 본 뒤 반죽이 떠오르면 닭고기들을 넣고 튀겨줍니다. 이때 한번 초벌로 튀겨준 뒤 다시 한번 튀겨주면 더욱 바삭하니 두 번에 나눠 튀겨주세요. 접시에 양상추, 양파를 깔고 튀긴 닭고기와 만들어두었던 소스를 뿌려주면 유린기 완성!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